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시월 십이일 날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이라는 빅스텝을 또 한 번 단행했습니다. 자, 올해만 두 번인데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빅스텝을 밟은 게 역대 처음이었는데 역대 처음을 두 번 합니다. 예, 그만큼 금리 인상의 속도와 폭이 엄청나게 빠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금통위는 다음 통화정책 방향 결정 시까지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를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 상향 조정하여 통화정책 운용을 하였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이제 삼 퍼센트가 된 겁니다. 금융중개지원 대출 프로그램도 연 일 점 이오에서 연 일 점 오 퍼센트 인상인데, 이건 뭐냐면은, 어, 중소기업들, 중소기업들한테는 저리로 이, 이자 지원을 해줘야지만 그런 기업체가 살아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저리로 해줘라 하게 되면 은행들이 해줍니까? 안 해주죠. 걔네들도 마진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은행의, 은행들의 은행인 한국은행에서 시중은행한테 돈을 빌려줄 때 아예 저리로 해줍니다. 야, 이거는 중소기업한테 저리로 해줄 자원이야. 이렇게 하고 싸게 주는 게 있어요. 그 이자도 지금 어쩔 수 없이 일 점 오로 인상을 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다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그런 관련된 업종들에 대해서는 지금 영 점 이오로 유지를 해주겠다, 이런 여-, 내용도 같이 포함이 되, 되었습니다. 자, 전문을 볼 텐데요. 이 내용 갖고 자세히 살펴보죠. 금통위는 다음 통화 정책 방향까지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로 상향 조정해서 통화정책 운용을 하였고, 높은 물가 오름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환율 상승으로 물가의 추가 상승 압력이 있다라고 봅니다. 자, 환율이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천사백삼십 원대입니다. 보시면 팔월 달에는 천삼백 원 남짓이었거든요. 그런데 불과 두 달 만에 십 퍼센트나 오른 겁니다. 그죠? 천삼백 원이 천사백삼십 원이 됐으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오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원래는 쭉쭉 더 올라갈 기세였는데, 에, 그나마 정부에서 개입을 했죠. 한 구월 달만 해도 거의 이백억 불 정도를 쏟아부었어요. 외환보유고를 소진하게 되면서. 에, 그렇게 해서 지금 환율 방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어, 강달러 현상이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뭐 강달러가 나타나는 이유는 경기가 불안하기도 하고 또 미국에서 계속 금리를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미국하고 한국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느, 어느 나라가 더 튼튼합니까? 경제적으로. 미국이 튼튼하죠. 튼튼한 나라인데 금리도 더 줘. 그럼 당연히 돈들이 글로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달러가 막 나가다 보니까 달러가 귀해지게 되는 거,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어쨌든 환율이 상승했을 때 물가가 상승한다는 것은 뭐냐면, 예를 들어 예전에 천삼백 원, 두 달 전에 천삼백 원이었으면은 수입업체에서 외국에서 우리가 여러, 여러 물품들을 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잖아요. 그럼 예전에는 일 달러짜리를 제품을 사와서 제공했을 때 천삼백 원 주고 사오는 거죠. 수입업체 입장에선. 근데 지금 얼마 줘야 돼요? 천사백삼십 원을 줘야지만 갖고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올라간 그 원가를 소비자 물가에 당연히 전가를 시키겠죠. 그러니까 환율이 높다라는 것은 물가의 상승 압력이 대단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환율이 지금 저렇게 높은 상태에서 유지가 된다는 것은 높은 인플레이션이 계속 갈 것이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높여서라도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라는 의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배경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또한 외환 부분의 리스크가 증대되고 있는 만큼 저 외환보유 계속 쓰고 있죠. 그나마 우리나라가 세계 한 팔, 구 위 정도의 외환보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위기는 아닙니다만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예의주시하게 되면서 모니터링하고 있는 거예요. 정책 대응의 강도를 높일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서 어, 빅스텝을 단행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세계 경제는 높은 인플레이션 지속되고 있고요. 미 연준은 긴축 기조 강화. 아마도 연준이 지금 세 차례 어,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세 번 올렸는데 다음번 금리 인상기에도 영 점 칠오를 올릴 게 거의 확실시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사 퍼센트입니다. 걔네들 사 퍼센트. 와, 그럼 우리가 삼 퍼센트 올렸다 하더라도 일 퍼센트 포인트가 높은 거예요. 그럼 여전히 환율은 계속 강달러 현상으로 아주 높은, 높은 상태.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수입 물가 높아지니까 소비자 물가도 높은 상태가 지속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는 얘기를 어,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영 점 오가 최소한 안 올릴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우리나라는. 분명히 저번에 빅스텝 밟을 때 연말까지는 더 이상 빅스텝 안 밟겠습니다 라고 공식적인 발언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상 돌아가는 꼴을 보니까 영 점 오 안 올릴 것 같으면 큰일 날, 큰일 나게 생겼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오를 이번에 올리게 된 거예요. 자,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사태 장기화 지금 뭐 <laughs> 예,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장기화되고 있고 계속 경기 둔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는 미달러화가 계속 강세, 예, 미국 금리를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주요국의 통화 가치가 절하가 될 수밖에 없고, 장기 시장 금리도 큰 폭으로 상승하고 주가도 하락했고, 일부 국가에서는 금융 불안까지 나타나고 있는 상황. 자, 앞으로 세계 경제와 국제금융시장은 원자재 가격 및 글로벌 인플레이션 향방, 주요국의 통화정책, 미달러의 움직임, 지정학적 리스크 뭐 다 걸려있는 거죠. 다 연동되고 있으니까. 이런 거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자, 국내 경제는 소비가 회복 흐름을 이뤄갔다고 합니다. 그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소비는 좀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보더라도 저녁 식사를 가거나 하게 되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많습니다. 소비는 회복된 것 같지만 수출 증가율은 낮아집니다. 지금 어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나 좀 튼튼한 거지 지금 거의 박살난 나라 되게 많아요. 유럽 같은 데서도 인플레이션 되게 높고요. 지금 뭐, 뭐 있습니까? 아르헨티나 박살난 거는 아시나요? 아르헨티나, 뭐 스리랑카, 뭐 레바논, 잠비아 거의 파산이거나 파산 직전. 터키도 지금 상당한 위기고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은 나라들이 지금 파산과 파산 직전에 쏠려 있습니다. 심지어 영국도 대단히 위험했다라는 얘기도 있었죠. 자, 이 정도고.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지금 뭐 수출이 잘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 고용상은 큰 폭의 취업자 수 증가가 이어지는 개선세를 지속하는 것도 다행입니다. 앞으로 국내 경제는 글로벌 경기가 둔화될 것은 거의 확실해 보이고 금리 상승 등의 영향으로 성장세는 당연히 낮아지겠죠. 금리 성장률은 이 점 육 퍼센트 정도로 되겠지만 내년은 이 점 일 퍼센트를 하회할 것으로 전망된다. 와, 거의 뭐 그죠? 이제 <laughs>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도 이제 중진국으로서 오, 육 퍼센트 상승하던 시절은 예전에 끝났고 이제 이, 삼 퍼센트 성장 시대로 저성장 시대의 나라로 들어선 것 같습니다. 자, 소비자 물가는 석유류, 이제 유가는 가격 오름세가 좀 둔화됐대요. 다행인데 다른 상품들, 개인 서비스 및 가공 식품 가격의 상승폭이 확대됐다. 어, 서비스니까 인건비의 상승과 그 다음에 일반적인 원가의 상승으로 인해서 결국은 오 퍼센트 중후반의 높은 오름세를 지속했는데, 사실 오 퍼센트 중후반이면 엄청나게 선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유럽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팔에서 십 퍼센트, 뭐 독일, 프랑스, 영국 이런 나라가 거의 십 퍼센트 가깝게 찍고 있어요. 유럽이 어떤 나라인지 아시죠? 저성장, 저물가 나라의 대표적인 곳이 유럽이라는 곳이에요. 거기는 보통 일, 이 퍼센트, 영에서 이 퍼센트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성장도 안 하지만 물가도 안정되어 있는 그런 나라의 대표적이었는데, 그런 나라들이 거의 지금 십 퍼센트 가까운, 전후에 가까운 지금 인플레이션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오 퍼센트 중후반이면 높긴 하나 상대적으로 굉장히 안정세를 보이는 게 우리나라의 상황이다. 그나마 다행인 거죠. 근원 인플레이션이라든가 기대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이 꽤 중요한데 이것은 어떤 내용인지 잠깐 설명드리면은, 어, 이제 현재 나타난 인플레이션, 수치상 나타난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나중에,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아요 라는 기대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미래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 요건데 요게 높게 되면은 나중에 인플레이션 높아질 것 같은 거는 뭐예요? 오늘보다 내일, 이번 달보다 다음 달, 올해보다 내년이 더 인플레이션 비싸질 것 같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제품들이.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백 원이고 다, 내일은 백오십 원이면 오늘 소비합니까? 내일 소비합니까? 오늘 소비하겠죠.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당장 소비를 하게 만듭니다. 저축했다가 나중에 소비하게 되면 손해니까, 비싸지니까 오늘 소비하는 형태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인플레이션이 실제로 더 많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은 건 대단히 위험한 거예요. 사 퍼센트의 높은 수준이라고 하는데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습니다만 어쨌든 이것도 평상시보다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낮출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환율 상승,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환율이 높게 되면 소비자 물가가 비싸질 수밖에 없는 이런 등등의 영향으로 인해서 앞으로도 상당 기간 오, 육 퍼센트는 유지가 되고 더 아래로 내려가긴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년 및 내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팔월 전망치 오 점 이, 삼 점 칠 퍼센트 대체로 부합하겠습니다만 경기 둔화에 따른 하방 압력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죠. 환율 상승이라든가 주요 산유국의 감산. 지금 사우디 같은 경우도 뭐, 어, 하루에 이백만 배럴인가 한, 감산한다고 이제 며칠 전에 기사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바이든이 지금 열이 받았다고 하는데, 뭐 미국도 셰일가스 나온다고 사우디 <laughs> 우방국인데 굉장히 좀 난처하게 했죠. 난처하게 한다기보다 그냥 무시를 했죠. 그동안은. 예, 더 이상 중동에 신경 크게 안 쓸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예, 자기네들이 오히려 이제 셰일가스 나오게 되면 셰일, 셰일가스 나오게 되면서 뭐 자급자족할 수 있고 오히려 수출까지 하는 환경이 되다 보니까 예, 좀 무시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급하니까 다시 다가가서 손잡으니까 사우디 입장에서 열받죠. 그래서 어쨌든 감산, 예, 뭐 감산하게 되니까 당연히 또 상방 리스크가 큰 것이죠. 그죠? 공급을 많이 해줘야 가격이 떨어지고 감산하게 되면은 가격이 또 올라간다. 그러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또 올라가게 되는 이러한 좀 위험한 상황에 도래한 겁니다.
자, 금융시장 볼게요. 금융시장은 미 달러화 강세와 엔화, 위안화 약세 등에 영향받아서 원달러 환율이 크게 상승하고 있고요. 외국인 증권 투자 자금이 순유출되는 등 외환 부분을 중심으로 변동성 확대. 장기 시장 금리는 큰 폭 상승, 주가는 크게 하락, 가계대출, 어, 가계대출은 당연히 감소했습니다. 가계대출은 감소했고, 그러나 주택가격 하락폭 확대됐고, 주가도 크게 하락했고, 코인은 박살을 났고, 장기 시장 금리도 큰 폭 상승했다는 것은 어, 아주 간단하고 러프하게 설명하게 되면 장기적인 어떤 그 전망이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금통위는 앞으로 성장세를 점검하면서 중기적 시기에서 물가 상승률이 목표 수준에서 안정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금융 안전에 유의하여 통화정책을 운영해 나갈 것이다. 국내 경기가 둔화되고 있지만 어, 국내 경기가 둔화되면 원래 어떻게 됩니까? 금리를 인하해서 경기 회복을 시켜야 되는 건데 물가가 목표 수준을 크게 상회하는 높은 오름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나갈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침체되더라도 물가부터 잡겠다라는 것을 천명하고 있죠. 이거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마찬가지입니다. 물가가 심각할 정도로 높기 때문에. 자, 이 과정에서 향후 금리 인상의 폭과 속도는 높은 인플레이션의 지속 정도, 성장 흐름, 통화정책, 자본 유출입, 금융 안정 상황, 지정학적 리스크들을 검증하면서 판단해 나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또 올려서 이제 삼 퍼센트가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미국의 지금 금리가 삼 점 이오 퍼센트인데 여기서 정말 예상대로 영 점 칠오를 또 올린다 그러면 사 퍼센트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다음번에 빅스텝을 또 밟아야 되느냐? 아, 그렇게까지 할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영 점 이오 인상은 거의 확실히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금리 인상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전세자금 대출 받으신 분들, 담보대출 받으신 분들, 신용대출 받으신 분들, 기타 어떤 사업자금 대출 받으신 분들은 금리 인상에 대해서 현금 흐름을 잘 따져보시고 좀 버티는 전략을 아, 잘 고려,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금방 이제 인하되겠지 이런 생각하다가는 파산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이고요. 어, 우리나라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인스, 그 인하를 하지 않을까라는 의견들이 좀 일부 있었습니다만, 지금 여기서 아까 보셨다시피 제일 마지막에 나왔다시피 경기가 침체가 좀 우려되더라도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예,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어, 금리 인상의 기조가 올해 내년 초까지는 일단 거의 확정적으로 가지 않느냐라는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